예롱이들 안녕. 부예롱티비 유튜브의 예롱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를 드릴 건데요. 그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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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제가 그 구독자 수를 많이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저를 구독하시면 구독하시고 저 댓글에다가 구, 구한이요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 눌러주시, 눌러주고 어, 니, 어, 그 구독 눌러준 시청자분들한테 구한이라고 댓글로 남겨드릴게 있습니다. 근데 영상이 없으신 분들은 일 초라도 영상을, 아, 아니구나. 일 초라도 영상을 올리셔도 되고, 아니면 저, 거기 댓글에 보시면 제가 올려져 있을 거예요. 구한이라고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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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